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성프로입니다. 지금 세아베스틸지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 좋은 상승 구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서 지금 5% 가까운 지금 이런 넘는 상승 구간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지금 세아베스틸지주는 제가 이전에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자, 12월 달부터 지금 이런 기대감들로 인해서 자, 지금 좋은 상승 구간을 보여주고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자, 이런 세아베스틸지주 결국에 매수를 진행하셨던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내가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조금 더 매도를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런 지금 어떻게 주식을 조금 더 끌고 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내가 어디서 매도를 조금 더 진행을 해야 되는 건지, 자, 이런 지금 걱정과 추가적인 이런 의문점들이 많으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건 지금 현 구간은요, 자, 우리가 섣부르게 매도할 자리는 아니다 라고 자신있게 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자, 그에 따른 지금 현 구간에 대한 지금 대응 정보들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자, 지속적으로 말씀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더 많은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자, 이런 영상 접하실 수 있게 자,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시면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좋은 재료거리들이 나왔죠. 지금 이런 세아베스틸지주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스페이스X 엔진을 달고 목표가를 30% 추가적으로 상향 조정하는 자, 이런 NH투자증권의 좋은 리포트들이 나왔는데, 자, 우리가 그렇다고 한다면 자, 결국에는 NH투자증권이 왜 지금 이런 지금 세아베스틸지주 결국에는 목표가들을 상향을 했는지가 자, 우리가 조금 더 살펴봐야 될 재료거리들이겠죠. 자, 이를 통해서 간단하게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한다면 지금 우리 주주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자, 지금 미국의 자회사, 자, 결국엔 SST에서 자, 지금 뭐예요? 자, 지금 니켈 특수 합금 공장이 지금 2026년도 자, 이런 지금 상반기 완공을 조금 더 앞두고 있다라는 점을 지금 우리 주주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1월 말에 조금 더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1월 말에는 뭐가 있죠? 자, 이런 스페이스X에 관련된 IPO, 결국 이런 기업 공개가 추가적으로 지금 어떻게 자, 이뤄질 예정인데, 자, 이런 기업 공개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요, 주주 여러분들. 자, 이런 실질적인 조금 더 자금들이 조금 더 조달이 될 수가 있다라는 점이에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앞전에 말씀드렸던 자, 이런 지금 상반기, 자, 이런 지금 니켈 관련된 이런 지금 특수합금 공장 완공뿐만이 아니라 IPO 관련된 이런 실질적으로 자금이 유입이 된다라고 했을 때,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세아베스틸지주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자, 테스트 중인 이런 지금 스타쉽, 관련된 대량 생산체제 전환이 조금 더 가속화될 수가 있다라는 점인데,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다시 한번 세아베스틸 지주 조금 더 지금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건, 제가 이전에도 조금 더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보시게 되시면 4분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우리가 지지부진한 흐름들을 조금 더 만들어 가긴 했어요. 자, 보시게 되시면은 자, 9월달 자 보시면 자, 지금 매출액 대비 실질적으로 영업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결국엔 조금 더 이런 하락하는 조금 더 이런 지금 지지부진한 흐름들을 만들어 갔는데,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재료거리들로 인해서 자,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건 자, 이런 스타쉽 관련된 자, 지금 어떻게 대량 생산 체제들을 조금 더 맞추고 있고, 자, 이에 따라서 자, 이런 지금 우리가 상반기 와 추가적으로 하반기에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건 이런 매출액들이 조금 더 증가를 하게 되면서 자, 실질적인 지금 영업이익도 증가를 할 수가 있다라는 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NH투자증권에서도 좋은 리포트들을 쓰면서 자, 결국에는 목표가들을 조금 더 상향 조정을 하는 자, 이런 좋은 흐름들이 조금 더 나오고 있는데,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자, 수익 보고 계실 우리 주주 여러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러한 수익들을 실질적으로 단기적인 고점에서 매도를 조금 더 진행을 해야지만 자, 우리가 조금 더 높은 수익률들을 조금 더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점이고, 이런 단기적인 고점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자, 무엇을 확인해야 돼요? 자, 차트적인 부분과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 그리고 이런 지금 세아베스틸지주 관련된 지금 뭐예요? 재료거리들도 조금 더 확인을 하면서 자, 우리가 이런 단기적인 고점에 대한 이런 시그널들 조금 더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점인데, 자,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자, 지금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매매를 하시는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이유는 뭐냐면은 자, 직장도 다니시고 추가적으로 일과도 보내시면서 자, 결국에는 조금 더 매매를 하시다 보니까 앞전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부분을 실질적으로 고려하지 못한다라는 점이고, 자, 이에 따라서 우리가 이런 상승 구간이 나왔을 때 단기적인 눌림목 자리에서 괜히 겁먹고 조금 더 매도를 조금 더 진행하는 경우도 되게 많았을 거라고 조금 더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좀 고충 좀 덜어드리고자 지금 세아베스틸지주 관련된 소통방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 자, 이런 소통방에서는 자, 제가 무엇을 확인하냐라고 했을 때 단기적인 고점 자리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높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이런 매도 타이밍들 조금 더 공유를 드리고 있고, 자, 이뿐만이 아니라 자, 결국에는 이런 단기적인 고점에서 자, 우리가 일부 수익률들을 조금 더 온전히 가져간 채 단기적인 눌림목 자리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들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세아베스틸지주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인 이런 모멘텀들이 지금 좋은 회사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런 상승 구간이 나왔을 때 자, 우리는 조금 더 이런 수익률의 극대화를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점이고, 자, 이에 따라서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지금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조금 더 이런 감이 안 잡히신다 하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자, 010-4813, 자, 2735로 세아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이런 소통방 지금 입장하실 수 있는 제가 링크 하나 보내드릴 거니까, 자, 부담 없이 자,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시고, 자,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매수 타이밍들 뿐만이 아니라, 자, 이런 매도 타이밍들도 제가 공유를 드릴 뿐만이 아니라, 자, 지금 이런 세아베스틸지주 관련된 자, 이런 수급적인 부분, 그리고 재료적인 부분, 그리고 지금 뭐예요? 자, 기술적 분석까지 제가 확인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조금 더 감이 안 잡히고, 그리고 내가 현 구간에 대해서 지금 뭐예요? 높은 수익률도 조금 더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자, 밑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자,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 여러분들, 자, 영상 내용이 조금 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수익률 조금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자, 이러한 종목들 자, 추가적으로 선물로 들고 왔는데, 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포트폴리오에 담아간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장점이 뭐예요? 지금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한다면 제가 이런 종목들을 추천드리는 일단 궁극적인 자, 첫 번째 이유는 단기적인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의 이런 매집 패턴들을 조금 더 확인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런 매집 패턴들을 조금 더 확인을 했을 때 이들의 전략들 결국엔 조금 더 같이 따라가서 매수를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아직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큰 시세가 분출이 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자, 우리가 결국에는 높은 수익률 또한 조금 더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점이고, 자, 이런 종목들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금 세아베스틸지주와 함께 자, 결국에는 담아간다라고 했을 때 자, 결국에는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수익을 보고 계실 우리 주주 여러분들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다른 종목에서 자, 추가적인 이런 수익이 조금 더 발생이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 자, 이런 계좌 잔고, 자, 이런 보유 잔고가 실질적으로 증식을 할 수가 있다라는 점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지금 어떻게 종목들 자, 추천을 드리는 거니까, 자, 이런 종목들은 따로 뭐냐면요.
자, 앞서 말씀드린 정보 이외에도 제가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하여 소정의 선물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선물은 바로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 임박 황제주 공개. 자, 황제주 히든입니다. 자, 이 황제주 히든이 뭐냐? 결국에는 지금 엄청 핫한 엔비디아죠. 자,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고요. 자, 이런 정보들 간단하게 차트 보면서 패턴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지금 보실 차트는 인벤티지 랩이라는 차트인데, 자, 인벤티지 랩. 자, 이때 상승 보시면은 강한 거래량 이용해서 상승 한번 올리고 이후에 고점에서 어떻게 돼요? 자, 물량들 던지면서 하락형 매집 패턴.
결국에는 금액대를 조금 더 싸게 샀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물량들 많이 모은 거 어떻게 돼? 이 구간에서 결국에는 자, 지루한 횡보장 가져가다가 결국에는 상승을 이뤄내죠. 자, 이러한 패턴들 이후에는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있었고 급등도 7배나 급등했다. 자, 이러한 패턴들 보이시죠? 근데 이러한 패턴들 인벤티지 랩에서만 나타났냐? 아니죠. 자, 이거는 셀바스 AI라는 차트인데, 자, 이 구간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자, 이 구간에서도 어떻게? 강한 거래량 상승해서 자, 주가를 끌어올린 이후에, 자, 고점 이후에 어떻게 되죠? 하락했다가 결국에는 다시 자, 매집을 시작을 하는데, 이 구간 매집한 구간에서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거래량을 이용해서 주가를 상승을 시킨다. 자, 주가를 상승을 시키는데 봤을 때 우리는 지금 간단하게 의문점을 던질 수가 있겠죠. 이 구간에서 사냐 아니면 이 구간에서 사냐, 추격 매수를 하냐 아니면 이런 정보들을 알고 우리가 조금 더 이 구간에서 조금 더 손익비 좋은 자리에서 사냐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자, 황금이라고 문자 한번 주시면은 아직 지금 이러한 급등들이 일어나지 않은 종목들 제가 추천을 해 드릴 거고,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결국에는 보유 시드를 지키는 거는 결국에는 리스크를 관리하는 거다. 그 결국에 봤을 때 이 구간이 리스크가 있겠어요? 아니면 이 구간이 리스크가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 관련해서 결국에는 뭐예요? 지금 트럼프 끈질기게 결국에는 설득을 시켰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건 결국에는 뭐로 볼 수 있냐? 엔비디아 관련된 성장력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됐다라는 거고, 결국에는 중국 수출을 뚫어냄으로써 결국에는 우리가 성장력을 조금 더 볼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들 조금 더 담아 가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런 이제 급등 안 나온 종목들 뿐만 아니라 결국엔 수익률도 얻어 가셔라 라는 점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이러한 이제 영상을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이제 마무리할게요. 자, 감사합니다.